손녀가 무대에서 얼어붙었을 때 저는 삼십 년간 숨겨온 비밀을 꺼내야 했습니다. 국제학교 대강당 오백 명의 관객이 숨죽여 바라보는 가운데 제 손녀 지연이가 마이크를 잡고 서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리고 멈췄습니다. 첫 문장도 끝내지 못한 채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객석에서 아이들의 수군거림이 들려왔습니다. 왜 안 해? 떨고 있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다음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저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 영어교사였지만 정작 원어민 앞에서는 늘 주눅이 들었던 과거, 퇴직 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저는 매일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비비씨 뉴스를 들으며 섀도잉 연습을 했고 발음 교정에 매달렸습니다. 낡은 수첩에는 빼곡히 적힌 표현들과 발음 기호들이 가득했습니다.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수첩을 들고 지연이에게 눈짓을 보냈습니다. 입모양으로 전해준 신호. 다시 시작해. 지연이의 눈이 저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을 시작했어요. 간단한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무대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지연이는 점점 자신감을 되찾았고 끝까지 해냈습니다. 우렁찬 박수가 터져나왔을 때 누군가가 외쳤습니다. 할머님도 무대에서 말씀해주세요. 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칠십이 년을 살아오며 이렇게 떨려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연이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올라가요. 할머니라면 할 수 있어요. 무대에 오른 저 오백 명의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동안의 연습이 떠올랐습니다. 혼자서 외운 수천 개의 표현들, 밤낮으로 연습한 발음들. 저는 입을 열었습니다. 또렷하고 당당한 영어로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간 교사였지만 정작 말하기가 두려웠던 이야기, 퇴직 후 매일 공부했던 혼자만의 긴 여정, 그리고 오늘 손녀에게서 배운 용기에 대한 메시지. 관객들이 숨죽이며 들었습니다. 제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연설이 끝나자 우렁찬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기립박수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지난 시간 혼자 공부했던 모든 순간이 바로 이 한순간으로 완성되는 느낌. 지연이가 무대로 달려와 저를 안았습니다. 할머니, 정말 멋있어요. 저는 뿌듯했습니다. 마치 영웅이 된 것처럼. 집으로 돌아가는 길 지연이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 이제 무서워하지 않을 거예요. 저도 그날 배웠습니다. 영웅이 되는데 늦은 때란 없다는 것을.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배움에 늦은 때란 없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는데도 늦은 때란 없다는 것을. 당신의 영웅 이야기는 언제 시작하나요? 도전하고 싶은 일을 댓글에 남겨주세요.